Cupping bowl 5개, 그리고 rinsing bowl, 그 다음에 cupping 스푼 2개가 필요하고요. 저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원두가 필요하고 원두를 분쇄할 수 있는 그라인더가 필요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cupping bowl의 사이즈는 물을 가득 부었을 때 200g의 사이즈여서 브루 cupping 프로토콜에 의거해서 11g의 원두를 담겠습니다. 자, 11g의 커피를 담았고요. 이 아이는 850 미크로 묶음을 맞춰주시고 두 알 정도는 rinsing을 위해서 버려줍니다. 나머지는 이 5개를 할 때는 5개 모두를 두세 알씩을 rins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손에 절대 향기가 나는 핸드 로션이나 그리고 향수를 뿌리시면 안 돼요. 커피의 향을 맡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5개의 컵에 grinding을 모두 했다라고 상상을 하시고 가장 먼저 fragrance를 체크를 하시고 fragrance를 cupping지에 작성을 합니다. 두 번째로 92도에서 94.4도에 끓인 물을 부어줍니다. 물은 가득 부으셔야 되겠죠. Brew ratio를 맞췄기 때문에. Grind된 커피에 물을 붓고 이 젖은 커피의 향을 아로마라고 합니다. 아로마를 체크를 하는 순간 시간, 타이머를 켜셔야 돼요. 3에서 5분 정도를 이 커피를 우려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지금 하나의 컵이지만 사실 여러 개가 깔렸을 때는 그 3에서 5분이 굉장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빠르게 향기들을 다 맡으셔야 됩니다. 순서는 왼쪽부터. 오케이. 자, 3에서 5분이 지났다고 생각을 하시고 rinsing 컵에도 물을 부어주고, 저는 좀 반드시 스푼은 뜨거운 물에 rinsing을 하셔야 되고요. 옆에 컵에 갈 때마다 이 rinsing을 한 다음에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물을 cupping bowl로 가져오시면 물이 희석이 되겠죠. 반드시 키친타올에 톡톡 조용히 톡톡 해주시고 grating을 합니다. Grating은 스푼 하나로 앞에서 뒤로 세 번, 세 번. 휘젓지 않습니다. 휘저으면 뭐가 달라질까요, 현우쌤?
모르겠습니다.
TDS가 달라지겠죠. 저어버리면 설탕물이 더 잘 녹겠죠? 커피도 똑같아요. 그래서 누가 해도 똑같은 객관적인 평가를 하는 것이 cupping이기 때문에 앞에서 뒤로 세 번만 breaking을 하면서 다시 한번 아로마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스푼의 온도도 식지 않도록 rinsing cup에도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여분의 cupping bowl로 skimming 작업을 하겠습니다. Skimming 작업은 마치 부유물들을 걷어내는 거지만 우리 곰탕에 그 기름 걷어내는 것처럼 이것도 한 두 번에 끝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커피의 액은 버려지지 않도록 커피의 거품만 걷어낼 수 있도록, 이거는 해보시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지금 제가 좀 빨리 했기 때문에 뜨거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정상적인 시간으로 하시면 지금 현재 한 80도 정도가 될 거고, 우리는 약 75도부터 slurping을 통해서 flavor를 보실 거예요. 이게 이제 cupping 프로토콜. 되게 간단하죠. 이 준비된 커피는 8에서 12분 용량에 따라서 로스팅의 시간이 필요하고, Agtron 60에서 65의 컬러, 굉장히 약배전 light roasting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준비된 커피를 11g씩 담는데 두 알 정도를 버려야 된다 그랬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실 분들은 11.5 정도. 그래서 버려지는 rinsing을 하는 것까지 계산을 하셔서 담아주신다고 더 업그레이드해서 설명, 프레젠테이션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같은 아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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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차더라도 분쇄를 할 때 두 알, 두 알, 두 알, 두 알씩을 rinsing을 하는 이유는 uniformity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한 봉지의 커피에서 defect가 있을 수 있겠죠. 이 300g, 200g이 전체가 고른지 안 고른지를 평가하는 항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같은 커피라고 그냥 다 부어버리지 마시고 그냥 갈아버리지 마시고 rinsing을 하는 그게 굉장히 포인트예요. 중요하죠. 지금 먹어봐도 될 것 같아요. 온도가. 자, cupping 스푼으로 요 정도를 뜨시고요. Slurping을 통해서 커피의 맛을 봐요. Slurping이라고 하는 거는 혓바닥 전체에 흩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운데만 막 적셔졌다 뱉어버리는 게 아니고 혓바닥을 제가 그렸었죠, 저번 주에. 그 전체 혓바닥 혀뿌리까지 닿게 분사를 시킨 다음에 뱉어내시고, 지금 뱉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 뒤쪽 코에서 올라오는, 비강에서 올라오는 이 향까지를 모두 다 체크를 하셔야 돼요. Fragrance 아로마는 분쇄하고 물 부었을 때 flavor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flavor, aftertaste, acidity, body, balance 이런 거를 이제 빠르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에서는 이거를 빠르게 하는 거를 시험 보는 게 아니라 이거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느냐예요. 그러니까 cupping table을 차릴 수 있느냐 아니고 그냥 내가 먹는 커피의 이 커피의 성격과 객관적으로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평가하는, 지금 신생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upper의 신생아의 길을 걸어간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집에서 내가 차릴 수 있다. 이 cupping table을. 요거를 제가 이제 시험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필요한 것들, 그리고 내가 cupping을 혼자 어떤 온도를 집에 있는 온도를 차릴 수 있는지 정도를 제가 평가를 할 거예요. 질문 있으세요?